안녕하십니까, 이용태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아, 네스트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스트는 아, 시퀀스, 즉 타임라인에 사용이 되고 있는 예, 클립을 아, 새로운 시퀀스 형태로 합쳐서 아, 합쳐진 이 시퀀스를 일반 어, 클립, 예, 비디오 클립이나 오디오 클립, 뭐 사운드 클립, 뭐 이런 클립처럼 어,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아, 그러한 방법을 말하는데요. 어, 처음에는 좀 어, 낯설게 느껴지겠지만 아, 실제로 네, 어, 네스트를 활용을 하게 되면은 아, 보다 신속하고 효율적인 어, 그런 작업을 위해서 어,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이제 그런 생각을 에, 갖게 될 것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우리는 이제 하나의 프로젝트에 여러 개의 에, 시퀀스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개의 시퀀스를 사용하는 이유는 어, 하나의 시퀀스 공간에서 복잡한 작업을 할 경우에 문제가 되는 그런 부분을 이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죠. 각 장면별로 나눠서, 시퀀스별로 나눠서 작업을 한 후에 나중에 최종적으로 어, 만들어진 이 시퀀스를 어, 합쳐서 최종 결과물을 만들어주, 어, 만들어준다면 어, 이보다 편리한 작업 방법이 없을 것입니다. 자, 이렇듯 어, 네스트는 시퀀스와 어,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이러한 어, 시퀀스는 또 어, 네스트 방법을 통해서 아주 효율적인 어, 그러한 편집 작업을 어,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자, 먼저 이제 네스트에 대해서 어, 이해를 한번 어, 해보기 위해서 어, 새로운 시퀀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어 주기보다는 자, 시퀀스를 하나 만들어 보죠. 예, New 메뉴로 가서요. 자, 시퀀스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자, 그럼 시퀀스 이라는 이름이 하나 만들어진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선택을 해줍니다. 그럼 시퀀스 삼 번이 적용이 됐습니다. 자, 세 개만 사용을 해보죠. 자, 시퀀스 일 번은 자, 이미 열려져 있는 자, 피아이피 화면에 이제 자막이 들어가 있는 이런 프로젝트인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퀀스 이 번은 아무것도 없죠. 자, 가령 시퀀스 이 번에도 뭐 어떠한 작업을 어, 하고자 한다면 이렇게 예, 클립을 끌어다가 얼마든지 이제 작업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시퀀스 삼 번도 마찬가지로요. 또 다른 작업을 이렇게 해줄 수가 있겠죠. 자, 이렇듯 각각의 시퀀스에서는 해당 작업에 맞는 자, 그런 작업을 어, 수행을 해 놓은 상태에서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자, 지금의 이 시퀀스들을 합쳐 놓을, 어, 최종적인 시퀀스를 이렇게 선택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요, 음, 여기에서 시퀀스 세팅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래서 시퀀스 이름은 예, 최종 편집이라는 이름으로 사용을 해봅니다. 자, 오케이. 됐죠? 자, 최종 편집에 해당이 되는 이 시퀀스는 이제 그동안 작업했던 예, 시퀀스들을 이제 차례대로 이제 적용을 해주게 되면은, 자, 여기도 시퀀스죠. 예, 이렇게 적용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도 이렇게 적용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어, 적용을 해주게 되면은 자, 시퀀스 또한 일반적인 어, 편집 클립처럼 예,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듯 여러 개의 시퀀스를 아, 각 씬마다 작업을 별도로 해 놓는다면 아, 부분적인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시스템에 무리를 덜 가게 해줄 수도 있고요. 아, 그리고 어, 이 장면과 종류별로 어, 별도로 구분해서 어, 편집 작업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보다 효율적인 어, 편집 작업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아, 또한 뭐 이렇게 에, 작업한 시퀀스는 뭐 최종적으로 어, 새로운 시퀀스의 에, 클립처럼 아, 적용해서 어, 최종적인 작업을 이제 마무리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효율적인 작업을 해줄 수가 있겠죠. 자, 지금의 아, 이러한 방법을 이제 네스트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 지금 하나하나 사용이 됐던 요 시퀀스는 네스트에 해당이 되는 아, 그러한 방법을 통해서 아, 지금과 같은 구조로 어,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의 방법을 자, 이번에 또 다른 방법을 통해서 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상태로 한번 되돌아가 보죠. 네, Exit Project 선택을 해주고요. 아, 저장은 하지 않습니다. 자, 새로운 아, 프로젝트를 만들어 줘야 되는데 어, 지금 정지 자막 편집이죠. 자, 오픈해서 열어줍니다. 자, 그러면 어, 자, 다시 초기 상태로 어, 열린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됐습니다. 자, 그래서 좀 확대를 해보죠. 네, 확대가 됐고요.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어, 네스트, 즉 시퀀스를 새롭게 만들어 주고자 한다면 자, 사용이 되고 있는 이 클립을 이제 선택을 해서 이제 만들어 주면 되는데요. 자, Edit 메뉴 쪽에 가 보면은 자, 아래쪽에 자, Set Between In Out as Sequence라는 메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Add Sequence to Bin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자, 이 메뉴는 세 개의 기능이 서브 메뉴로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위쪽에 있는 Set Between In Out as Sequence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메뉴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현재 사용이 되고 있는 요 시퀀스의 자, in-out 점을 기준으로 해서 자, 새로운 시퀀스가 만들어집니다. 즉, 아, 네스트 작업을 어, 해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먼저 자, in-out 점을 만들어 줘야 되겠죠. 예, 시간자 위에서 더블 클릭. 자, 그러면 in-out 점이 만들어졌고요. 자, 그래서 in점을 끌어서 이제 특정한 영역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in-out 점이 지정된 그 영역만 자, 새로운 시퀀스, 즉 아, 네스트 작업을 이제 해줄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지정을 한 후에 Edit 메뉴로 다시 가봅니다. 자, 그리고 Set Between In-out as Sequence를 이제 선택을 해주게 되면은 자, 이렇게 빈에 이제 새로운 시퀀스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현재 in-out에 해당이 되는 이 영역의 모든 클립이 이제 만들어지는데요. 자, 이제 적용을 해보죠. 어, 적용을 해서 자, 아래쪽 브이에이 트랙에 적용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적용이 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아, 적용된 모습을 보니까 이제 시퀀스 형태의 그러한 파일이기 때문에 어, 현재 사용이 되고 있는 어, 모든 트랙의 예, 클립이 하나로 어, 압축이 된 상태에서 적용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확인을 해 보면은 자, 길이가 현재 이제 in-out에 해당이 되는 그 길이만큼 만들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이처럼 어, in-out 점을 지정을 해 놓고 어, 지정된 그 영역만 어, 새로운 시퀀스로 만들어주고자 한다면 어, set between in-out as sequence를 어, 사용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시퀀스에 대한 어, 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해당 아, 시퀀스 클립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은 어, 해당 시퀀스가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수정 작업을 해줄 수가 있고요. 뭐 길이를 조절하거나 어, 부, 어, 부수적인 어떤 또 작업을 해줄 수가 있겠죠. 자, 만약 길이가 조절이 된다면 자, 지금 요 시퀀스가 사용이 되는 자, 요 시퀀스에서 어떤 변화된 모습에 대해서 자, 재설정을 해줘야 되겠죠. 자, 길이를 짧게 해주, 해준다면은 어, 똑같이 짧게 해주고요. 어, 길이를 늘려줬다면 똑같이 늘려줘야 되겠죠. 됐습니다. 자, 일단 이 부분은 이제 삭제를 해주고요. Delete 키를 눌러서 계속해서 자, 이번에 아래쪽에 어, Add Sequence to Bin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메뉴 쪽에 in-out도 이제 똑같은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in-out으로 지정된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 새로운 시퀀스가 이제 만들어집니다. 자, 선택을 해주면은 이제 새로운 시퀀스가 만들어졌고요. 자, 역시 타임라인에 예, 적용을 해보면은 똑같은 예, 길이만큼 만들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컨트롤 Z 키 눌러서 다시 예, 원래대로 되돌아가고요.
자, 계속해서 자, 이번에는 이제 select clip. 네, select clip은 자, in-out 점과 상관없이요. 예, 선택된 클립만 자, 새로운 시퀀스로 만들어 주는 자, 그런 기능입니다. 자, 그래서 in-out 점을 좀 해제를 해줄까요? 우측 마우스 버튼, 예, clear in-out point 선택을 해주고요. 해제를 해줍니다. 자, 그래서 특정 클립을 선택을 해줍니다. 자, 가령 뭐 위쪽에 자, 두 개의 클립만 선택을 해볼까요? 예, Shift 키를 사용을 해서 두 개의 클립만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Edit, 그 다음에 Add Sequence to Bin, 자, 그리고 Select Clip을 선택을 해주게 되면은 예, 선택된 두 개의 클립만 자, 새로운 시퀀스로 만들어집니다. 예, 적용을 해주게 되면은 자, 어떻습니까? 자, 선택된 요 클립에 대해서만 이렇게 시퀀스로 합쳐진 것을 알 수가 있죠. 예, 컨트롤 Z 키 눌러 다시 이제 원래대로 되돌아가고요. 자, 이번엔 마지막으로요. 자, all을 사용을 하게 되면 선택된 클립과 상관없이 전체 사용이 되는 어, 클립에 대해서 새로운 시퀀스가 만들어집니다. 자, 선택을 해보죠. 자, all을 선택을 해 줬고요. 자, 이렇게 새로 만들어진 시퀀스죠. 네. 자, 요, 요게 맞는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예, 어, 지금 적용이 되고 있지 않네요. 자, 어, 죄송합니다. 아, 지금의 요 시퀀스는 어, 첫 번째 지금 사용하는 시퀀스죠. 예, 지금 사용하는 시퀀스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아니고요. 어, 여기 지금 요, 요게 맞겠네요. 그죠? 예. 자, 갖다가 아, 적용을 해 주면은, 자, 이렇게 이제 선택과 상관없이 예, 시, 시퀀스에 사용이 되는 아, 모든 클립이 새로운 시퀀스로 이제 합쳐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듯 어, 네스트 기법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어, 시퀀스, 즉 타임라인에 사용이 되는 에, 특정한 어, 구간이나 클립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어, 별도의 시퀀스로 만들어 줄 수 있기 때문에 에, 타임라인의 공간을 여유 있게 어, 활용을 해줄 수 있다는 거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 살펴본 아, 이와 같은 작업 과정을 네, 네스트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아, 시퀀스를 보다 효율적으로 어, 활용을 할 수 있는 어, 네스트에 대해서 어, 살펴봤습니다. 살펴본 것처럼 어, 네스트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어, 보다 효율적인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실제 작업에서 아주 유용하게 예, 사용이 됩니다. 아, 지금의 방법 어, 잘 활용을 해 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오디오 편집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